편에 있는 주어의 구조와 수의 일치 총 열다섯, 십오 번 문제예요. The continued adherence to European varieties which 주격 관계대명사의 exist in former colonial areas is a 동사겠죠? 그러면 나머지는 주격 관계 어, 끊어서 the continued adherence가 주어의 핵이 될 거고요. 나머지는 전치사구 to European varieties which 주격 관계대명사의 varieties를 선행사로 갖겠죠. An example here, 여기에서 예이다 하면서 보어의 동격 구조가 됐어요. 따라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the continued adherence가 주어고 그러면 답은 is가 되겠죠. 삼인칭 단수니까. 해석을 해보면 주, 동사 앞에서 끊으니까 in former colonial area, 이전에 어떤 그 식민지 지역에서 존재해왔던 유럽의 varieties, 이때 varieties면 변화, 다양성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겠죠. 따라서 여기에서는 변화되어진 언어의 형태, 문맥적으로 의 무엇은 지속적인 계속되어지는 고수 집착이 뭐이다? 여기에서 한 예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따라서 con, the continued adherence가 주어의 핵이 되겠죠. 주어의 핵이 될 거고 주어가 삼인칭 단수의 현재 시제니까 is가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육 번. Her grandfather is a professor of history. Her grandfather, 그녀의 할아버지는 is 뭐예요? A professor of history, 역사 교수예요. And 그리고 when he did, 그가 뭐 했을 때 his postdoctor, 즉 박사과정이었을 때 it was not, 어 주어 자리에 it이 나왔네요. Was a lot of work to pull together even 심지어는 ten 어, citations for midterm paper. 그래서 for midterm paper 그러면 중간고사 보고서를 위한 몇 열 개, 심지어는 열 개의 인용을 pull together 함께 놓는 데 있어서 많은 일이었다. 그러죠. 그래서 십육 번에서도 주어 자리에 뭐가 나왔어요? was가 동사에 it이 나오면서 a lot of work, 힘든 일이었다, 많은 일이었다. 뭐가 to pull together 무엇이 모으는 것조차도. 그래서 이때 it도 역시 뭐가 됐고 가주어가 됐고요. 진주어로 to부정사가 잡힌 거겠죠. 따라서 이때 it도 맞는 표현이에요. 이때 맞는 표현. 주어 자리에 it 은근 조심하셔라고 제가 강조드립니다. 다음 십칠 번. That would have been taken her grandfather a full days at library. Take her just an hours. 일단 이 문장을 보기 전에 우리가 이 take 시간 구문으로 잡는 거죠. 이 take 시간 구문이라고 하죠. it take 시간 구문.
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to부정사 하는데 뭐뭐에 시간이 걸리게 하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지요. 그래서 would, would have been taken her grandfather, 그녀의 할아버지에게 무엇을 a full day, 하루 종일 걸리게 했어요. At the library, 도서관에서. 하면서 take가 또 동사로 잡히니까 동사 앞에서 끊으면 이 앞에 부분이 몽땅 뭐가 돼야 돼요? 주부가 되어야 하고 이 주어 안에 would have taken이라는 동사가 잡히면서 이때 that은 접속사 자리이겠죠? 그래서 would have taken, take 동사. 그래서 her, 저 그녀에게 무엇이 간접 목적어 just one hour, 단지 한 시간만을 걸리게 했어. 따라서 이때 사 번 that은 접속사 자리면서 would have taken이라는 동사의 주어 역할을 해야 돼. 주격 관계대명사 자리이지요. 그런데 선행사가 포함되어 있어요. 선행사가 눈에 보이지 않죠? 그래서 얘는 what으로 쓰는 게 맞다라는 거죠. 일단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원래 이 take 시간 구문이에요. 그래서 이때 이, 어, 이 to부정사 하는데 뭐뭐 시간이 걸리게 하다. 여기에 대한 이제 응용에 얘가 형식주어로 잡히고요. 이때 to부정사가 진주어 형태로 잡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의 다양한 응용 형태가 나오는 거겠죠. 이것이 이 십칠 번 문장이 이 take 시간 구문의 응용 형태의 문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take 시간 구문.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때 that은 접속사의 기능과 주어의 기능을 동시에 한 주격 관계대명사 절로서 두 번째 동사인 takes의 주어를 이끌어야 한다. 그런데 선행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that이 아니라 what이 맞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돼요. 십팔 번. Yet 그러나 just as 마치 뭐처럼 a wise elder, 즉 현명한 노인분들이 possess 동사의 deeper insight, 더 깊은 통찰력을 가져요. into 동그라미 the human nature, 인간의 본성에 대해. than 뭐보다 뭐보다 does the bright younger, 더 명석한 뛰어난 그 younger younger 뭐죠? 그 젊은이들이 그러한 것보다 도치됐고요. The wise elder가 더 deeper insight, 더 깊은 통찰력을 possess 소유하듯이 그래요. as 이하 어디까지? youngster까지 youngster까지가 as 이하절. Knowledge obtained from social and cultural study. social 사회적이고 and 그리고 문화적 cultural study 연구로부터 획득되어진 지식은 하면서 이때 knowledge가 주어 핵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동사 자리일 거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니까 has가 맞을 거예요.
Has altered 뭐 했대? 바꿔왔대요. 무엇을? Our notions, 우리의 개념을 of the human individual, 인간 개인의, and 그리고 of human society, 인간 사회의 개념들을 바꾸어 왔다. 현재 완료로서 누가 주어라고요? Knowledge가 주어의 핵이 된 거고, 그러면 여기는 동사 자리에 삼인칭 단수의 has가 맞다 라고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되고, 십구 번 The specialist shop. Specialist 이게 뭐 전문점이라고 보시면 되죠. Whose 소유격 관계대명사네요. 그 전문점의 소유격 관계대명사 창문이 display가 catch our own 우리의 눈을 사로잡았어요. 즉 그 전문점의 진열 상품들이 우리의 눈을 잡았어요. On main street 어떤 그 main street 가에서 or 또는 in mall 쇼핑몰에서 make our making our their first appearance in Rome. 그래서 롬에서 처음에 출현을 만들었던. 그래서 where가 접속사예요. 그러면 where 앞에서 끊어야겠죠. 그러면 the specialist shop이 주어예요. 그러면 여기는 무슨 자리여야 돼요? 동사 자리여야죠. 동사 자리. 그러면 어떻게 바꿔야 하나요? 이것은 made로 바꿔야죠. 과거형으로 바꿔야겠죠. Made. 그래서 make appearance 출현했다. 그죠? Make appearance 출현했다. 로마에서 처음으로 출현을 한 거죠. 뭐가? The specialist shop 그 뭐죠? 그 전문점들이 로마에서 처음 출현했다. Where? 그곳에서 there were shop 가게가 있었어요. 가게가 있죠. Were 동사의 shop이 주어. For books 책을 위한, for spe, 어, precious stone 귀중한 돌, 즉 보석, and furniture. 그죠? 자, 이 문장도 역시 이번에는 뭐예요? The specialist shops가 주어가 되면서 shops가 주어가 되면서 명사가 주어가 됐고요. 그리고 나서 관계사절, 소유격 관계사절이죠. 관계사절이 주어를 수식해주면서 긴 주어를 이끌었죠. 이렇게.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나오는 경우는 조금 드물기는 한데 여하튼간에 출제가 됐고요. 이십 번. Indeed, 진정. Look around the alley. Around the alley 뭐죠? Alley. 골목길을 바라보세요. And 그리고 square. 광장을 바라보세요. Of old Rome today. 오늘날의 옛 로마의 alley 골목길과 squares 광장을 둘러보세요. And 그러면 you will see 보게 될 거예요. That절 이하를 보게 될 거예요. There are still many shops. 여전히 많은 shops.
There 유도부사고요. 많은 가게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될 거다. That open on 열려져 있는 to the street 도로를 향해. Open 종종 without glazing or door. 원래 glaze 하면 지그시 바라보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유리창 or라는 등위 접속사를 사이에 두고 glazing하고 door하고 같은 성격을 갖고 있겠죠. 그래서 door glazing. 그래서 유리창문이나 또는 door 문이 없는 채로 열려진 많은 가게들이 여전히 있고요. And 그리고 which are sealed 봉해져 있대요. 닫혀 있다는 거죠. At night 밤에는 using shutter. 셔터를 사용해서 여전히 다, 어, 다, 어, 닫혀, 밤에는 닫혀져 있는 많은 가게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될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십 번에 같은 경우는 뭐예요? 명령문의 and죠. 뭐뭐 해라. 명령문의 and죠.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이러죠. 그래서 어, 우리가 주어라고 한다면 명령문의 and 주어라고 한다면 항상 명사로만 시작되는 것이 함정일 수도 있어요. 즉 명령문이 가끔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장, 제가 볼 알았 작년 재작년 한 삼 년 사 년 동안 출제가 되지 않았던 것 같고요. 어, 지금 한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이때 look도 명령문 형태로 쓰여졌으니까 이것도 맞는 표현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번 앤더슨 wonder. 앤더슨은요, wonder 생각했대요. What could 무엇이 좋을까? It 그것이 would do to leave his grandparents great wealth. 그래서 to 부정사가 잡히면서 V prime이 됐고요. His grandchildren's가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간접 목적어, a great wealth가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직접 목적어가 되면서 이때 it이 뭐예요? 가주어예요. 그럼 진주어 구문으로 뭐가 나와요? to 부정사가 나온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앤더슨은요, do good 그러면 좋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to leave his grandparents and uh, parent, uh, children, uh, grandchildren great wealth. 그들의 손자에게 막대한 부를 남기는 것이 좋을지가에 대해서 생각해 봤어요. If 만약에 the price of accumulating that wealth 그 부에 대한 축적에 대한 비용이 was 뭐이다라면 uninhabitability 아, table planet in habit of 그쵸? 그래서 in un 살 수 없는 행성이라면, 즉 부에 대한 축적의 대가가 살 수 없는 행성이라면 grandchildren 손자들에게 great wealth, wealth 부를 남겨주는 것이 과연 do good 좋을까 그러는 거죠. Do good 좋을까 라고 하는 거네요. 따라서 이때 it이 뭐가 됐고 가주어. 그러면 가주어의 그 뒤에 진주어, 진주어 형태는 to부정사와 that절이 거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쵸? 다음 이십이 번 This is one of the reason. 이것은 is 뭐이다? One of the reason, 이유 중의 하나이다. Why? 관계 부사죠. 어떤 이유냐면요. Trees of the coastal region of the Pacific Northwest. 태평양 coastal 해변가의 북서부의 나무가 왜 get so big 그렇게 큰지에 대한 이유 중의 하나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따라서 이 문장에서 the trees가 주어고요. get이 동사로 잡히면서 현재 시제의 삼 인칭 복수가 되겠죠. 그래서 get이 나오고 이때 get은 대표적인 불완전 자동사 뭐뭐 상태이다. 따라서 이 표현도 맞는 표현이고요. 이십삼 번 According to 막스 베버에 따르면 the authority structure 권위에 대한 구조 in 동그라미 form 형태의 권위에 대한 구조 of a large bureaucracy bureaucracy 관료 정치, 거대한 관료 정치의 형태의 형태 안에서의 authority structure 권위의 구조는 아 뭐이다? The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defining 규정되어진 규정하는 특징이다. of modern society modern society 현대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규, 어 뭐죠? 결정적 특징이다. 이 문장에서 the an authority structure가 주어가 됐고요. 그럼 얘는 삼 인칭 단수가 되겠죠. 그러면 are가 틀리고 뭐가 돼야 돼요? is가 되어겠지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view 이 단어 bureaucracy, bureaucracy 관료 정치요. bureaucracy 관료 정치. 이십사 번 as ninety-seven percent, percent라는 단어는 이렇게 붙여 쓰기도 하고 떨어져 쓰기도 해요. Of all the other wavelengths of light. 빛의 장파장대, 그래서 장파 왜 아, 뭐죠? 다른 파장대에 다른 파장 빛의 다른 파장대의 구십칠 퍼센트가 have 가졌대요. 그래서 어, 구십칠 퍼센트가 주어에 have already been absorbed 현재 완료 수동태고요. 벌써 흡수되어졌고 and process 어떤 처리되어지고 있어요. In the canopy. 이때 canopy는 원래 이제 뚜껑, 뭐, 뭐 지붕이란 뜻이지만 여기에서는 문맥적으로 그 숲의 윗부분, 숲의 윗부분에서 absorbed 먼저 흡수되어지고 processes 처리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As 이하 어디까지? Canopy까지. From 무엇으로부터? Where the green plants on the forest floor, 그 forest floor 그 숲의 바닥에 있는 초록색 식물들이요, 서 있는 곳으로부터 things literally look gloomy, 글자 그대로 보인대요. 어떻게 보인, 무엇이요? 그러한 것들이, 어떤 사물들이 우울해 보인다. 그러죠. 따라서 is에 밑줄이 그어져 있고 is의 동사는 주어가 뭐예요? The green plants가 주어의 핵이 될 거고 주어가 삼 인칭 복수니까 is가 아니라 are가 되겠죠. Are가 되겠죠. 이 문장은 조금 보셔야 되는데 여기서 끊어서 원래 문장을 보시면 things 이래요. 어떠한 것들, 사물들이요. Literally 글자 그대로 look 보여요. 어떻게? Gloomy 우울하게 보여요. 무엇으로부터? From 동그라미 where 이하 어디까지예요? 이렇게 해서 standing까지가 원래 문장인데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그러한 것들이 글자 그대로 우울하게 보여요. 무엇으로부터? 그 초록색 식물들이 뭐 forest floor 식물 뭐 숲의 바닥에 있는 green plants가 있는 곳으로부터 이렇게 된 문장이죠. 그래서 이때 from 이하 standing까지가 주 앞으로 나갔다라고 보시면 되는 문장이고 여기에서 is를 물어봤다는 거죠. 여기서 주어 플러스 동사에서 얘를 물어봤다라는 거죠. 다음 이십오 번. 자, 수능 특강 어, 그 영어편의 마지막 문제예요. 주어의 구조와 수의 일치에. Wherever 어느 곳이든지 human beings 인간이 are oppressed 억압받는 어느 곳에든지 하면서 얘가 부연설명 나왔죠. By corrupt government 부패한 정부, poverty 가난, or 또는 merely the specter of disease and death disease 질병과 and death 죽음과 같은 specter 공포스러운 것에 의해서 in, human beings 인간이 are oppressed 억압되어진 어느 곳에서도 joke가 thrive예요. Joke가 주어예요. Thrive가 동사예요. 그래서 joke 농담은 번성한다 그래요. 따라서 여기에서 주어가 jokes, jokes고 얘가 동사 자리니까 thrive 가 맞는 표현이겠죠. 음. 그래서 where절 이하가 어디까지예요? where절 이, wherever절 이하가 ness까지가 주어절이고 주어 동사의 일형식 문장으로 되게 단순한 간단한 형태의 문장인데 앞에 어, 종속 접속사절이 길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주어 동사 찾기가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것을 들으면서 단어도 같이 빨리빨리 외워주시길 바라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서.